말씀의 식탁 하루 한 장 창세기 묵상. 창세기 제사십이 장 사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의 아우에 대하여 참으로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원할 때 우리는 그의 혼의 괴로움을 보고서도 들으려 하지 않았으니 그로 인하여 이 고난이 우리에게 임하였도다 하고. 형들을 제외했을 때 요셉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요셉의 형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이집트의 통치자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곡식을 사러 왔지만 정상적인 거래가 아닙니다. 파는 자는 엄청난 권력을 쥐었고 사는 자는 거의 구걸하다시피 합니다. 요셉이 곡식을 내어주지 않으면 꼼짝없이 죽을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로써 어릴 때 요셉이 꾼 꿈 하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들은 꿈꾸는 자를 비난했지만 요셉은 결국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이루셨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 같으면 글쎄요, 그 못된 형들에게 무섭게 복수를 했을 것입니다. 요셉이 형들을 봤을 때 왜 애증의 감정이 없었겠습니까? 요셉은 그들을 정탐꾼이라고 모함하며 감옥에 가둡니다. 나중에는 돌려보내지만 형제 중 하나인 시므온을 계속 억류시킵니다. 하지만 이것이 정말 복수였을까요? 요셉의 진짜 마음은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요셉은 형들을 만났을 때 자신을 밝히지 않습니다. 보통 자신을 밝히지 않으면서 복수하는 것은 약자들이 하는 방식입니다. 확실한 권력자가 되면 굳이 밝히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오히려 밝히면서 강력하게 심판을 하지요. 따라서 요셉이 자신을 밝히지 않았다는 것은 복수할 마음이 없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보다는 형들에게 기회를 주고 싶었을 것입니다. 즉, 그들 스스로 잘못을 깨닫기 바란 것입니다. 결국 형들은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자신들을 돌아봅니다. 그 옛날 요셉에게 잘못한 일에 대해서 가슴을 치게 됩니다. 자기들이 당하는 억울한 일이 요셉을 팔아버린 일 때문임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나마 이 형들은 깨달았으니 다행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했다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짓은 적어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억울함만 생각하고 자신이 한 악행들은 깨닫지 못하는지요. 하나님께 억울함을 호소하는 사람들은 자기들 또한 누군가를 억울하게 했던 경험들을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카인은 하나님께 책망을 받은 후 내 벌이 내가 감당하기에 너무 크니이다 하고 불평했습니다. 오늘날도 끔찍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이 자신의 벌이 너무 크다고 항소하는 일들을 보게 되는데 정말로 가소롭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보시는 마음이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누구라도 자신의 죄들을 자백하는 자들은 은혜를 입습니다.
사실은 죄인들이 자백하기 전부터 하나님은 이미 은혜와 용서의 마음을 품으셨습니다. 자백, 즉 회개를 통해서 용서하신다고 하신 것은 우리로 깨닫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자백해서 용서를 받는다는 것은 그 자체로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이 회개하기 전부터 이미 십자가를 계획하셨습니다. 즉 용서의 마음을 품으신 것입니다. 죄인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보고서 비로소 깨닫기도 하고 회개도 하는 것입니다. 요셉이 자신의 권력을 사용해서 형제들을 도우려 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그분의 모든 권세와 능력을 사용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커다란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 큰 사랑을 깨달아 주님의 뜻을 따라야 합니다. 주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주님을 사랑해야 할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이 장. 그때 야곱이 이집트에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야곱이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들은 어찌하여 서로 쳐다만 보느냐 하고 그가 말하기를 보라, 내가 듣기로는 이집트에 곡식이 있다 하니 너희는 그곳으로 내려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래야 우리가 살고 죽지 않으리라 하더라. 그리하여 요셉의 열 형들이 곡식을 사러 이집트로 내려갔으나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않았으니 이는 그가 말하기를 혹시 해가 그에게 미치리라 함이었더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곡식을 사러 온 자들 사이에 있으니 이는 기근이 가나안 땅에 있었음이라. 요셉은 그 땅의 치리자며 그 땅의 모든 백성에게 파는 자가 바로 그였더라. 요셉의 형들이 와서 땅에다 그들의 얼굴을 대고 그에게 절하더라. 요셉이 그의 형들을 보고 알았으나 그들에게 모르는 체하고 그들에게 엄히 말하였으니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어디서 왔느냐 하니 그들이 말하기를 가나안 땅에서 식량을 사러 왔나이다 하더라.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지 못하였더라. 요셉이 자기가 그들에 대하여 꾼 꿈을 기억하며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땅의 실상을 보려고 너희가 왔느니라 하니 그들이 그에게 말하기를 내 주여 아니니이다. 당신의 종들은 양식을 사러 왔나이다. 우리는 다 한 사람의 아들이며 우리는 진실한 사람이요 당신의 종들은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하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아니라 이 땅의 실상을 보려고 너희가 왔느니라 하니 그들이 말하기를 당신의 종들은 열두 형제들로 가나안 땅에 있는 한 사람의 아들들인데 보소서 막내 아들은 오늘 우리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나이다 하니 또 요셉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이야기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정탐꾼이라 한 것이 이것인데 너희는 이같이 하여 증명해야 하리니 너희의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않으면 파라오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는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서 하나를 보내어 너희 아우를 데려오게 하고 너희는 감옥에 갇혀 있으라.
그리하여 너희 안에 진실이 있는지 너희의 말들이 증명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파라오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는 분명히 정탐꾼이니라 하며 그들 모두를 다 삼 일간 감방에 가두었더라. 요셉이 삼 일째 되던 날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이같이 행하여 살라. 이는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함이라. 만일 너희가 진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너희 감옥의 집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너희 집안의 기근을 위하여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의 막내 아우를 내게 데려오라. 그리하면 너희의 말들이 증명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이 그렇게 하니라. 그들이 서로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의 아우에 대하여 참으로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원할 때 우리는 그의 혼의 괴로움을 보고서도 들으려 하지 않았으니 그로 인하여 이 고난이 우리에게 임하였도다 하고, 르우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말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말하지 않았더냐. 말하기를 아이에 대하여 죄짓지 말라 했으나 너희가 들으려 하지 않았도다. 그러므로 보라, 그의 피가 또한 요구되는도다 하더라. 그들은 요셉이 그 말들을 이해하는 줄 알지 못하였더라. 이는 그가 그들에게 통역을 통해 말하였기 때문이라. 요셉이 그들로부터 돌아서서 울고 다시 그들에게 돌아와서 그들과 대화하고 그들에게서 시므온을 취하여 그들이 보는 앞에서 그를 결박하였더라. 그리고 나서 요셉이 그들의 자루에다 곡식을 채우고 각인의 돈을 자루에다 돌아놓고 길에서 필요한 양식도 주게 명령하였으니 그가 그들에게 그렇게 해주었더라. 그들이 곡식을 자기들의 나귀들에다 싣고 그곳을 떠났는데 그중 한 사람이 여관에서 나귀에게 여물을 주려고 자기 자루를 열었을 때 자기 돈을 발견하였으니 보라, 그의 돈이 자루 아구에 있더라. 그가 그의 형제들에게 말하기를 내 돈이 다시 들어있도다. 보라, 내 자루 속에 있도다 하니 그들의 마음이 내려앉고 두려워하며 서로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심이 어쩐 일인가 하더라. 그들은 가나안 땅 그들의 아비 야곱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일어난 모든 일을 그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그 땅의 주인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말하고 우리를 그 땅의 정탐꾼으로 여기기에 우리가 그에게 말하기를 우리는 진실한 사람들이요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우리는 열두 형제들로 한 아비의 아들들이니이다. 하나는 없으며 막내는 오늘 가나안 땅에 있는 우리 아버지와 함께 있나이다 하였더니 그 땅의 주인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내가 이같이 하여 너희가 진실한 자들임을 알리니 너희 형제 중 하나를 여기에 나와 함께 남겨두고 너희 가족의 기근을 위하여 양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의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고 진실한 자들임을 내가 알며 내가 너희 아우를 너희에게 돌려줄 것이며 너희가 이 나라에서 장사하리라 하더이다 하니라.
그들이 자기들의 자루를 쏟았더니 보라, 각인의 돈뭉치가 그들의 자루 속에 들어있으니 그들과 그들의 아비가 돈뭉치들을 보고 다 두려워하더라. 그들의 아비 야곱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들이 나의 자식들을 잃게 하였으니 요셉도 없고 시므온도 없는데 너희가 베냐민도 빼앗아가려 하니 이 모든 것들은 나를 거역함이라 하니 르우벤이 그의 아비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만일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않거든 나의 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그리하면 내가 그를 다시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리이다 하니 야곱이 말하기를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홀로 남았는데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화가 그에게 미치면 그때는 너희가 나의 백발로 슬픔과 더불어 음부로 내려가게 하는 것이라 하더라.